네, 안녕하세요. 아코디언의 MC 성우 정의진입니다. 네, 오늘은 사한의 아코디온, 일명 한코디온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생일 축하해 멍청이 공무원이라는 명대사를 남겼죠. 천금보다 귀한 위로를 선사한 바로 그 작품! 자, 아코 BL 콜렉션 원작 그루 사한의 주연 성우이신 홍후백, 박성영 성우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지금 너무 뭐 하시는 거죠, 두 분?
안녕하세요. 모르겠어요.
네.
<laughs>
<laughs> 뭐 지금 역할에 약간 빙의하시고 지금 하신 건가요?
아니요.
자, 우리 두 분은 녹음 이후에 또 다른 작품이나 녹음에서 만나신 적이 있어요?
라이브 방송 때 명확히 만났는데 예.
아, 그치, 그치. 아, 그거 말고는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예. 그거 말고는 없었던 것 같아요.
오,
예.
네.
어떠셨어요? 라이브 방송 해보시니까.
힘들진 않았어요.
네.
힘들진 않았지만
아니, 왜냐면 모두 다 이제 세팅을 다 해주시고 이제 깔아 놓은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플레이만 하면 되니까 사실은 그게 힘든 거라기보다 그게 이제 혹시 이제 잘못되면 어떡하지라는 긴장감이었겠지.
예. 아 맞아요. 긴장도가 좀 높은 느낌? 음. 라이브로 연기도 하고 그래 가지고 좀 긴장됐지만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라이브가 주는 또 묘미가 있고 또 실시간으로 이제 소통도 할 수 있고 하니까 그런 점이 또 팬분들이 아마 좋아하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그쵸, 그쵸. 예.
어쨌든 그만큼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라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 되게 감사했죠.
네.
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구나.' 하고. 예.
사람들이 되게 잔잔한 거를 생각보다 많이 좋아해 주시는. 요새 좀 잔악한 세상 속에 살다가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맞아요.
뭔가 잔악한 느낌에 살다가 그런 뭔가 좀
네.
잔잔하고 따스럽고.
따사로운 그런
예.
이게 내 일상도 사건이 터지고 있는데 드라마로도
작품이라서 그런가요?
<laughs>
사건을 듣고 있다는 거는 조금 피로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막 또 저처럼 막 도파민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이렇게 드라마로도 사건 너무 좋지만 또 성향에 따라서는 조금 약간 잔잔한 힐링, 예, 그런 걸 또 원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셨던 것 같아요.
피곤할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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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자, 그럼 오늘 두 분과 함께하는 사한 아코디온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우! 네, 주연 성우 두 분과 함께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작품에 관한 질문들에 답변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코너죠. All About 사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질문을 꼭 드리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처음 캐스팅 전화를 받으셨을 때 기억나시는지, 상대역으로 서로의 캐스팅을 알았을 때 어떠셨는지 네, 여쭤볼게요.
일단 그 사한이라는 작품 들어간다고 하니까 사한. 어감이 되게 예쁘잖아요.
맞아요. 뭔가 있어 보여, 느낌이.
그래서 예. 그리고 이름일 거라고 생각 못 했어요.
그쵸, 그쵸.
사한이니까 뭔가 좀 다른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름이고 배역표를 봤는데
뭔가 다른 의미가 있을 것이다.
네.
사한에서 사한 역할인 거예요.
<gasps> 근데 좋다 이건 진짜.
그래서 얘 많이 나오겠다 하고서 <laughs>
어. 그리고 뭔가 내 배역이 아예 작품 타이틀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런 경험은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음. 음음.
그래서 그게 되게 신기했었고 그리고 저기 후백 형이 상대방 역할이라고 해서 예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전에 같은 작품에서 조연으로 연기할 때 형이 워낙 멋진 연기를 보여주셨던 게 되게 그
음. 음. 음음. 뭐 하셨어요?
제가 뭘
힐러에서 악역을 하셨는데 그게 되게 멋있었거든요.
아, 힐러. 음.
그래서 와 되게 멋있게 연기하신다 하고 했는데 이제 같이 연기하게 되니까 되게 좋죠.
음음. 음.
저는 너무 좋고 뭔가 함께 이렇게 합을 맞춰볼 수 있겠구나 하면서 좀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음. 오.
예.
저야 이제 성영 씨랑은 해보고 싶었던 또 이제 성우셨으니까요.
음. 음.
또 이제 저는 타이틀 이제 그 이름이 아니니까.
음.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 탐나셨나요, 조금?
탐나는 게 아니라
네.
전체적으로 분량과 타이틀에 많이 이제 제가 그거 했으니까 아쉬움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어. 있었어요? 예. 어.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쉬움보다 약간 이제 마음의 부담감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왜 이렇게 주연들을 하시다
아,
아,
보면.
성영이가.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은 좀 적지만 그래도 어쨌든 성영 씨 그거 듣고 사한이라는 거 듣고 이제 딱 그 일러, 표지 일러만 봐도
그쵸, 그쵸.
음음.
이 작품의 느낌이 딱 오잖아요.
네.
그래갖고 좋은데 좀 혹시 비슷한가? 내가 그 전에 했던 그런 작품이랑 이런 생각도 하면서 좀 받았던 거라 가지고 조금 그런 부분은 약간 좀 고민을 했던 부분들.
역할들과. 음. 음. 대본을 읽으면서 '아, 좀 어려울 것 같다. 요거는 표현하기 힘들 것 같다.' 뭐 이런 장면들도 있으셨나요?
저는 뭐 14살 희건이?
아.
<laughs> 음.
<laughs> 근데 이제 다 들어보니까 결과물이 되게 상큼하게 나왔어요.
음. 음.
진짜 14살 같아요.
그거잖아요.
음.
우리가 이제 왜 14살, 15살, 16살 요때 변성기 아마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그때는 더 막 이게 더 이랬던 것 같은데요.
오잖아요 그때. 예. 갭이 크니까.
이런 느낌이잖아요. 예, 안녕하세요.
오.
뭐 이런 느낌으로 변성기가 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가지 마!
<laughs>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네.
그때 더 심했으니까.
<laughs> 이런 느낌인가?
음.
아 근데 아직 중1이니까.
예.
중1은 뭐 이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사한이를 처음 이제 보게 되잖아요.
음.
못 믿게 되는 그런 장면들.
음.
그 초반부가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죠.
음.
저는 사한이가 이제 우울하잖아요. 많이.
음음.
많이 우울한데 이제 전체적으로 계속 그런 느낌으로만 가고 싶지 않은 것도 좀 있었어요.
느껴졌어요, 그런 거.
예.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위트 있는 게 있으면 약간 그래도 평소인 것처럼 보이게 뭔가 그런 게 느껴져야지 좀 더 우울함이 드러나지 않을까 막 그런 고민을 하고 그런 게 참 어려웠다고 느껴졌던 것 같아요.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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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음. 네. 음. 오.
예.
약간 담담한 듯 하지만 또 안으로 들어가 보면 또 깊은 또 슬픔이 있는.
목이 메네요. 생각하니까 목이 너무 메요. 네, 퀴즈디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 자, 코너명 그대로 우리 두 분께서 작품에 관한 아주 아주 간단한, 예, 매우 쉬운, 네, 그런 퀴즈를 풀어보는 시간인데요.
간단한? 쉬운? 예.
자, 어떻게 퀴즈에 대한 대비는 좀 하셨을까요?
애정 진짜 높거든요.
그쵸.
근데 퀴즈는 어렵더라고요.
네, 보여주세요. 퀴즈로. 퀴즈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비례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미리 드리겠습니다.
<laughs> 애정과 정답률이 비례하지 않는다.
<laughs> 예. 예.
그럴 수 있죠. 퀴즈는 총 2개 라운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각 라운드마다 벌칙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두 분 모두 최선을 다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각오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욕심 없습니다. 벌칙은 언제나 승자에게도 있더라고.
<laughs>
벌칙을 또 해줘야지 이 아코디언이 풍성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요.
저 어쩔 수 없이 벌칙을 수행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그럼요. 우리 다 기다리고 있어요. 아, 그냥 벌칙을 달게 받겠다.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퀴즈 대원 시작할 텐데요. 1라운드는 OX 퀴즈입니다. 총 5문제고요. 문제를 듣고 두 분께서 동시에 OX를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희건의 어머니가 장을 보면서 어떤 물건을 깜빡해서 사한이가 마트로 심부름을 간 적이 있었어요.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사한이 마트에서 산 물건은 참기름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참기름인지 들기름인지 올리브 오일인지 카놀라유인지 자, 맞춰주시면 돼요.
X 같이 하자.
자, 참기름이면 O 아니면 X. 자, 하나 둘 셋.
X.
X.
X라면 참기름이 아니라 뭐라고 생각하시죠, 성형님?
식용유?
어떤 식용유? 포도씨유, 올리브유, <laughs> 아보카도유, 까놀라유.
까놀라유. 예.
약간 그런 종류였던 것 같은데 진짜.
후백님은 어때요?
참기름 들기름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떤 기름?
식용유 쪽.
올리브유로 할게요.
올리브유.
아, 올리브유.
정답은 X 맞고요.
네.
자, 여기서 무엇이냐가 중요한데, 자, 참기름이 아니라 간장을 사러 간 거였어요.
에이!
<laughs> 나 왜 식용유 같았지?
<laughs> 네. 자, 어쨌든 뭐 두 분 다 OX이기 때문에 정답을 맞춰주셨어요.
네.
1대1입니다.
네.
사한이가 우주에 못 가게 하려고 14살 희건이가 밥상 앞에서 했던 행동이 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밥상 앞에서?
밥상 앞에서? 가지 말라고.
앞에서
불길합니다. 여기서부터.
예.
이때 14살 희건이가 한 행동은 양파를 잔뜩 얹은 고기를 계속 먹이는 것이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하나, 둘, 셋!
X.
X.
그러면은 뭐예요?
갈릭.
갈릭이 든 고기였다.
예, 마늘.
마늘.
예.
후백님은요?
양파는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마늘이었을 것 같진 않은데.
아닌가? 청양고추인가? 에이, 마늘이겠죠.
뭐 와사비도 있고 청양고추도 있고 마늘도 있고 생강도 있고.
마늘.
청양고추?
아니었을 것 같은데?
자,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X였고요. 마늘이 정답이었네요. 네, 마늘이 가득 든 쌈을 먹였다.
그치.
네. <laughs> 태세 전환.
논리적으로는 <laughs> 마늘이 맞겠지.
네. 자, 2라운드는 스피드 퀴즈고요. 사한 작품에 나오는 단어들을 두 분이 직접 설명하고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설명하실 때는 작품 속에 있는 내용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100만 달러가 나왔어요. 사한이가 우주에서 조난당하고 받은 위자료 액수! 이렇게 설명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아이고 아이고.
아, 단어를 주시는 거군요.
네, 문제는 각각 5문제씩 준비가 되어 있고요. 5분 동안 더 많이 단어를 맞추시는 분이 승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성영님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 퀴즈예요.
달. 아, 달.
<laughs> 답을 얘기하면 어떡해!
친구들하고, 아, 이게 작품 내에서만 하는 거지?
네.
동창회.
뭐야, 보여요?
친구들하고라고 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작품 내에서 생각한 거지.
와, 씨.
사한이가 나레이션 할 때 얘기했던 그런 증상.
우주먼지병.
오케이.
오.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태어난 날짜를
10월 21일.
통상적으로 뭐라고 하죠?
사한절.
아니요, 통상적으로요.
통상적으로 생일?
예.
정답.
희건이가 만들고 개발한 이걸 보통 뭐라고 하죠?
이거요?
예, 보통 뭐라고 하죠?
어플.
총칭입니다. 맞았어요.
오, 정답입니다. 이건 진짜 성형의 덕이긴 하다. <laughs> 자, 두 분 자리 다시 바꿔주시고요. 네, 이번 코너는 명장면 코멘터리 시간입니다. 우! 청취자분들이 뽑아주신 사안의 명장면을 같이 들어보는 코너인데요. 아, 명장면이 또 너무 많지 않나 싶긴 한데 아무래도 1위는 그 장면 아닐까요? 우리 모두가 <laughs> 생각하는 그 하나의 장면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 부동의 1위일 것 같고 그 외에 뭔가 다른 기억나는 장면들이 있으세요?
그렇겠죠? 네. 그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사안이 이제 잠시 희건이 곁을 떠날 때.
떠나고 영화관, 그쵸? 그 얘기도 너무 멋있었기 때문에.
예, 맞아요. 영화. 예.
저는 그래도 어쨌든 오프닝을 잘 열어주신 우리 사나 박사님도
아, 진짜요?
음.
명장면이지 않을까요? 그것 그게 이제 티저에 있었잖아요.
근데 그 오프닝이 되게 좋은 것 같긴 해요. 예.
확실히 예, 좋았죠. 자, 좋습니다. 저희가 예상하는 장면들이 좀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5위부터 틀어주세요.
나온다.
야,
오.
서론 그만 쌓고 본론을 말해봐. 내 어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얼굴, 성격, 직업, 재산?
다 재산 빼고.
<laughs>
<laughs>
뭘 어떤 식으로 말해야 적절해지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희건아,
알려줘.
적절한 사람.
알려주면 그렇게 말할게.
아, 이게 자꾸 몰입해서 듣게 되네요.
너 나보다 어른이라며?
그쵸.
예.
적절한 사람이 뭘까?
그럼 네가 그 정도는 가르쳐줄 수 있는 거잖아.
부적절한 사람.
적절한 게 어딨어.
지금 받아주지 않으면 이 녀석은 아주
그냥 좋아하면 끝이지.
그쵸.
오랫동안 나를 원하겠지.
적절하고 부적절한 게 어딨나요?
저한테 지금 약간
네.
짝사랑이란
따지시는 거예요?
네.
것 같아.
<laughs>
회피하려고 하지 마시라고요.
마부는
아, 예.
지금 약간 희건이에게 좀 몰입해 계신 것 같은데요.
언제까지고 가장 이상적인 관계였을 것만 같은
<laughs>
상대방에게 상대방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었겠죠.
환상으로 남으니까.
그죠. 둘 다
예.
그렇다면.
이해는 됩니다. 여기까지네요.
어.
자, 5위는 사한의 8트랙이었습니다.
네.
적절한 사람이 아니라면서 밀어내는 사한에게 희건이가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애절한 감정이 좀 드러나는 부분이었는데 어떻게 들으셨어요?
진짜 희건이가 애절함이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면서도 사한이가 계속 밀어내니까 의진이 형이 이제 몰입해 가지고 저한테 이제 몰아세우게 될 정도로.
<laughs> 그쵸.
예.
네.
되게 얄미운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건 희건이 입장에서.
누가 희건이 입장에서
음.
그치.
사한이가?
화가 나. 나만 힘들어. 얘는 하나도 안 힘들어. 그런 거 있잖아.
<laughs>
그런 게 느껴지는 거 있잖아.
그럴 수 있죠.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5위 함께 들어봤고요. 이제 4위를 함께 들어볼 텐데요. 4위가 사한이랑 희건이가 나오지 않는 트랙이라고 하는데 아니 이런 경우가 없었는데요, 거의.
어. 그쵸, 그쵸.
예, 자, 주인 공수가 안 나오는 트랙인데 어떤 트랙일 것 같아요?
핸드폰 판매원이 나오는 장면?
<laughs> 좋습니다. 자, 어떤 트랙이 4위를 차지했을지 틀어주세요.
지난 몇 년간은 주로 지원 사업 받을 수 있는 프로젝트 위주로 진행했고요. 가장 최근에는 산간벽지나 섬 지역 위주로 드론을 통해서 배달 사업을 확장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는데, 근데 이런 얘기 재밌나요?
<laughs> 일단 옆에 계신 분은 아주 흥미진진하게 듣고 계시네요.
와. 저는 얘가 평소에 무슨 일 하는지 지금 처음 알았거든요. 뭔가 멋있네요.
멋있어?